어, 여보세요?
안녕하세요.
어, 예, 안녕하세요.
네.
어, 네, 어, 자기소개 해주세요.
어, 저는 아프리카 티비의 알리, 아, 알리스라고 해요.
저 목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.
어, 그, 아프리카 티비의
네.
알리스라고 해요. 알리스.
아이리스?
알, 알.
알니스?
티, 히, 히스.
알히스?
네.
아, 알히스님.
<laughs>
<laughs> 뭐라, 뭐라고요? 이게 뭐예요? 네, 어, 그래요. 반가워요, 아리스님. 몇 살이에요?
중일이요.
아, 중일이요? 열네 살?
네.
남자예요, 여자예요?
여자요.
아, 여자분이시구나. 어, 제 방송 언제부터 보셨어요?
어, 한, 작년부터?
작년부터? 오, 되게 오래되셨네. 아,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헤헤헤헤, 그래요. 그, 그 마이크에다가 입을 좀 가까이 대고 말씀해주세요.
이거, 네.
어, 그래, 그래요. 그, 하고 싶으신 말 있으세요? 아니면은 오늘 재밌었던 일이나, 어제 재밌었던 일도 돼요.
음, 도티님 멋지세요.
<laughs> 그 재밌는 일이에요? <laughs> 너무 멋지다고요?
도티님이나 막 샌드박스 분들 막 방송 보면 재밌어서 그냥.
아, 정말요?
네.
아, 감사합니다. 그, 누가 제일 좋아요? 인기 투표.
저 말해도 돼요?
아, 말해도 되죠, 그럼요. 제가 다 책임질게요.
베이비님이요.
메이, 아, 메, 메이비님? 아, 저 이만 수고요.
끊어 끊어.
끊으래요, 애들이. 끊으라는데요? <laughs> 아니요. 아, 메이비님 좋아하시는구나. 메이비님이 왜 좋아요?
두 번째는 도티님이에요. 두 번째는 도티님.
뭐라고요? 아, 두 번째는 저예요?
두 번째 도티님.
아, 다행이네, 다행이네. 세 번째, 세 번째.
세 번째?
어.
잠들님이요.
잠뜰, 잠뜰님? 네 번째, 네 번째. 네 번째는 없나봐. 이름도 생각 안 나나봐. <laughs> 여보세요?
네네네.
어, 네, 그래요. 그렇구나. 어떻게 저희 다 알아봐 주시고, 아, 알아주시고, 좋아해 주셔서 감사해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할게요.
네.
어, 그래요. 그, 저의 부족한 점이 뭘까요? 자, 팬으로서, 도티님, 이건 진짜 이렇게 고치셔야 돼요. 어? 도티님, 이건 좀 이렇게 하세요.
아, 재밌는데?
이렇게. 저한테 쓴소리, 쓴소리 한, 한 번.
다 재, 재밌어요.
아, 다, 다 제, 제 재밌어요 이러면은 재밌는 게 아닌 것 같잖아요.
<laughs>
<laughs> 에이, 아, 그래요? 아니, 에이, 뭐가 다 재밌어요. 저 부족한 부분이 많지.
도티님 방송이나 막 다른 분들 방송 보면서 그냥 다 재밌어서.
아, 정말요? 아이고, 콩깍지가 제대로 쓰셨네.
네. <laughs>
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다 재밌으실 수 있게 더 열심히 할게요. 네. 그 제가 좀 궁금한 게 있는데, 그 제가 요즘에 모바일 게임 같은 거 하면은 캠 방송도 하잖아요.
감사합니다. 네.
캠 키고.
네.
진짜, 진짜 객관적으로 어떤 것 같아요?
네. 도티님 잘생기셨어요, 그냥.
아, 진짜로?
네.
진짜? 그냥 팬이라서가 아니라?
네.
그냥 딱 왜 모르는 사람이야. 갑자기 모르는 사람이 띡 얼굴이 막 나왔어.
어, 샌드박스 분들 중에 도티님이 제일,
아, 진짜로? 비콘, 비콘이는, 비콘이는?
네, 제일 잘생겼어요.
아, 말도 하기 싫다?
대답 안 하셨어요?
아, 네, 그래요, 그래요. 그, 그 마음 충분히 이해해요. 되게 말하기 싫죠. 비콘이에 대해서 언급하면 핸드폰 고장날 것 같고, 통화료 왠지 더 나올 것 같고, 그렇죠. 어? <laughs> 어, 죄송해요. 아, 비콘이가 옆에 있거든요. 어, 근데 비콘이는 크게 상처받지 않아요.
<laughs>
네, <laughs> 그래요. 아, 또 뭐 하고 싶은 말 있어요?
비콘님 진짜 입술 그거 궁금해서,
어. 비콘이 입술이 궁금하다고요?
그 입술 진짜, 진짜 커요?
어. 입술이 진짜 크냐고요? 어, 근데 막 그렇게 막 괴기스럽게 크거나 그러진 않아요. 저희가 막 <laughs> 과장해서 그런 거지, 진짜 뭐, 뭐 입술이 얼굴을 덮는다거나, <laughs> 뭐, 뭐 입술이 막, 뭐, 막, 막 푹신푹신 막 그런다고 그렇진 않아요. 그냥 정상적인데, 그냥 좀 보기에 되게 좀 커 보인다 그 정도지, 뭐 막 뭐 외계인 같다거나 뭐 그렇진 않아요. 오해하지 마세요. 어, 그냥 정상적인 입술이에요.
네.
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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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뭐 궁금한 거 있어요?
어, 별로 없는데.
어, 별로, <laughs> 별로 없어요? 아, 그래요. 아무튼, 이렇게 통화 참여해주셔서 고맙고요. 어, 그 저랑 통화한 게 그래도 뭐 작지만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죠?
네. 네.
아, 진짜, 진짜로?
네.
아, 그럼 또 전 또 의미가 있지. 혹시 친구 중에 저 제 방송 또 같이 보는 친구나 뭐 이런 사람 없어요?
같이 보는 건 모르겠는데, 친구 중에 도티님 많은 사람이 많아요.
아, 진짜로? 어, 신기하, 신기하다.
제가 알겠어요.
저는 그걸 사실 체감을 못해요.
아,
어, 진짜. 막 이렇게 팬분들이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댓글도 막 남겨주고 생방송도 오시고 하는 건 아는데, 과- 과연 진짜 막 학교에서 친구들끼리 막 내 얘기를 할까? 막 이런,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.
학교에선 안 해요?
도티님, 그, 여자애들이 별로 안 좋아해서,
<laughs> 아, 저를 여자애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? 어,
연예인 찍어서.
어, 죄송해요. 제가 여자애들이 좋아하게끔 더 열심히 노력할게요. 으아, 으, 저 지금 상처받았는데요?
괜찮아요. 남자애들이 좋아해요, 남자애들이.
남자애들이 좋아해요?
네.
아, 다행이다. 그래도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, 아, 아 닉네임이 뭐였죠?
알 힐스요.
아, 좋아. 아인스님은 저를 좋아해 주시는 거잖아요.
그, 그거 말고.
그럼? 그거 말고가 뭐예요?
닉네임이 이거, 이거.
어? 알히스님.
이거. 네.
어, 알히스님은 저를 좋아하는 거잖아.
네.
어, 그리고 감사해요. 그 말씀이 좀 되게 좀 약간 느리네요. 그쵸?
네.
<laughs> 버퍼링이 있으시네요. 자체 버퍼링이.
<laughs>
어, 그래 되게 좋아요. 매력적이에요. 네. 선생님이 막 물어보면 빨리빨리 대답 안 한다고 뭐 혼나죠?
그냥 제가 그냥 말을 그냥 안 해서.
네. 아, 말을 잘 안 해요?
네.
어, 그래도 그 말 잘 안 하시는데도 불구하고 저랑 이렇게 통화해 주시고 말씀 열심히 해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.
네.
<laughs> 이게 버퍼링이 있지, 이렇게 이거? 어, 적응됐어요, 근데. 자, 그 다음에 우리 또 기회 되면은 또 통화해요.
네.
네. <laughs> 네. 수고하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네, 뿅.
뿅.
<laughs> 뿅에도 버퍼링이 있네, 이분은. 신기하네. 이 프로그램 문제는 아니겠지? 자체 버퍼링인 것 같아요. 어. 그래요. 자기소개. 닉네임, 이름, 사는 곳, 나이.
저는, 저는, 저는 열, 열세 살이고 조민규예요.
도민, 뭐야? 도민준이요?
조민규.
도민주?
네.
어.
네.
네, 도민준님 몇 살이에요?
열세 살이요.
아, 맞다. 열세 살이라 그랬지? 열세 살, 초등학교 육 학년이시고, 사는 곳.
호계동.
뭐요?
아니야, 아, 그, 경기도요.
아, 경기도.
아니다, 그,
어, 그러시구나. 어, 그리고 반가워요. 도, 도민준님?
좋은데요, 조민규.
조민규? 우리 조민규님은 언제부터 제 방송 보셨어요?
네. 저, 그, 삼 학년, 아, 사 학년 때부터요.
사 학년 때부터. 어, 그럼 진짜 거의 초창기부터 봤네요.
네.
와, 감사합니다. 이렇게 꾸준히 떨어져 나가지 않으시고 끝까지 봐주시는 게 쉬운 일이 아닌데. 이 도티의 매력이 뭘까요? <clears throat>
얼굴이요.
얼굴. <gasps> 근데 제가 <laughs> 얼굴 공개한 지는 얼마 안 됐는데? 어? 그럼 그 전에는 매력이 없었네요?
알아요. 네.
아, 뭐라고 <laughs> 내라고요? 근데 왜 보셨어요?
매력은 없는데 재미는 있었나?
네.
어, 근데 이제 제가 얼굴 공개하고 나서 이제 매력도 생겼다?
네.
아, 감사합니다. 어, 남자분한테 얼굴 칭찬 들으니까 또 좋네. 제가 캠을 그렇게 찍어서 그렇지 실제로 보면 되게 오징어예요.
네.
오징어 좋아해요, 오징어?
네.
오징어, 오징어 무침?
네. 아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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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이, 오징어 구이.
아, 어, 어, 산오징어? 오징어 구이 좋아해요, 구이?
오징어 구이. 네.
아, 그렇구나. <laughs> 갑자기 이게 왜 했지? 어, 그래요. 아무튼, 어, 감사합니다. 최근에 제일 재밌게 봤던 컨텐츠가 뭐예요?
그,
네.
없어요.
없어요?
네.
어, 저, 최근엔 제가 재밌는 걸 많이 안 했나 보네.
생각이 안 나요.
아, 생각이 안 나요? <laughs> 아, 생각이 안 나는 거죠? 없는 건 아니죠?
네.
아, 그래요? 아, 오해하잖아요. 아, 아니, 제가 따지는 거 아니에요?
네.
어, 네, 그래요. 아유, 그래요. 좀 긴장해서 그러죠?
네.
어, 그래요. 네, 네 말고 다른 말도 막 해도 돼요.
네.
<laughs> 또 내라고 하시네. 어, 그래요. 어, 지금 저녁 시간인데 저녁 먹었어요?
아니요.
아니요? 네, 아니요밖에 못하는 건 아니죠?
네.
<laughs> 어, 그래요. 저녁 뭐 먹었어요?
안 먹었는데요.
안 먹었다고? 아, 먹었다면서요?
그건 도티님이 먹었냐고 물으신 거잖아요.
어.
그러니까 안 먹었, 그래서 먹었어요? 해서 제가 네라고 했잖아요.
어? 그 무슨 먹었어요? 그래서 네라고 했으면 먹은 거잖아요.
아, 그렇구나.
근데 제가 뭐 먹었어요? 했더니 안 먹었다면서요.
네.
그게 무슨 소리예요, 도대체가?
저도 몰라요.
좀 모르면 어떡해요? <laughs> 이게 무슨, 이게 무슨 소리예요, 이게? 어, 저 순간 당할 뻔했잖아요. 어? 아니, 잘 생각해봐요. 제가 밥 먹었어요? 했더니 네, 그래놓고 뭐 먹었어요? 했더니 안 먹었어요. 그게 뭐예요? 세, 생각해보니 이상하죠?
몰라요. 네.
<laughs> 아, 그래요. 아무튼 <laughs> 아, 그래. 진짜 반가웠고요.
네.
어, 저녁 빨리 드세요. 키 커야지, 키 커야지.
네.
어, 오늘의 반찬은 뭘까요?
등갈비요.
등갈비요?
네.
헉, 맛있겠다. 김치찜 등갈비?
네.
헉, 맛있겠다. 우와, 맛있게 많이 먹고 또 다음에 또 놀러 오세요.
네. 네.
네.